잠시만요. 자, 곡사님 입장하세요. 곡사님. 곡사님 입장하세요. 자, 수송조 입장하겠습니다. 수송조. 새콤님, 지천님, 유생님, 서부소년님들. 수송조 입장하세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기조 입장하겠습니다. 대왕님, 수염님, 파기님, 강수님, 홍다혜님, 맛살님까지 입장해주세요. 나머지 전부 다 입장해주세요. 한 분 안 들어오셨어요, 한 분.
대상이 없습니다.
자, 수송조는 1, 2번에 금지징 쓰시고요. 그리고 기조는 방패 1, 2번에 수면징 쓰시고, 그리고 나머지 3, 4, 5, 6은 웨이브가 쓰겠습니다. 머리징은 필요한 거, 뭐 별징, 뭐 기존에 쓰시는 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웨이브 분들은 절대 풍에 밀리지 마시고, 그리고 방역 관리 좀 해주시고요. 강습기하고 전부 다 잡고 나갈 거예요.
네, 수성대 버프 좀 부탁드릴게요.
네. 허범 들고 수동도 버프 좀 돌려주세요. 버프 좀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1, 2보급님은 바로 가셔도 돼요. 붙지 말고 바로 기주하고 똑같이 나와서 빠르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면님 기조 풍 한번 드리세요. 풍. 기조 빠르게 풍 한번 주세요. 풍 받으셨나요?
잘못 바꾸셔서 잘못 바꾸셨어요. 수비를, 아, 음유풍 받으라고요?
예, 오면님 빠르게 풍 받으시라고요.
아, 네, 받았.
받으셨죠? 잠깐만, 홍다님이시죠? 홍다님 그대로 올라가세요.
자, 탄은 잘 보고 빠르게 포기 좀 해주시고요.
기지조 로브 없으니까 다 잡을게요, 뭐. 아, 철벽하고 신속 들어줄게요.
하트징 쓰신 분 없죠? 없는 걸로 알고. 하트징 따라주지 마시고 외부님들 왼쪽 성벽으로 붙어주세요.
선생님 연마 한번 넣어주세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안 뛸 거예요. 몹 다 잡을 거예요. 기지조 가지 마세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3번. 자, 3파도 보면 철벽 한번 해주세요. 또 4파도 공수님 후따도 한번 깔아주시고요. 검성님 기관님 어글 좀 먹어주세요. 뭐 보면 4파 성우님 바로 철벽 주시고요. 3번 먼저 가겠습니다. 3번.
여기서부터 뛸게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어글 좀 먹어주세요. 7분 50초. 3번 어글 오면 3번 오면 3번 어글 좀 먹어주시고요. 자, 26분 21초 정도의 이진 시작이에요. 잡고 계세요. 그리고 저 검성님이나 기감님이 바두투 애들 안 나게 잘 끌어주실 분만 끌어주시고요. 외부에서 카스토 바두투 다 끌어드릴게요.
수면 화살 되시나요, 공수님? 오른쪽 거 수면 화살 좀 부탁드릴게요.
M 없는 분들은 M탐 하세요. M탐 하셔도 돼요. 시간 충분히 있으니까요. 곧 이지 시작돼요. 이지 나왔죠?
두 마리 잡으세요.
각파 서브는 신속 주세요. 신속 차단. 4번 먼저 가겠습니다. 4번. 4, 5번이요. 4, 5번 먼저 점사 좀 해주세요.
한 줌 빠른 포기 부탁드릴게요.
방역 막 돌리셔도 됩니다. 막 돌리시고요. 치님 한번 튕기셨어요. 3팟에. 5번 먼저 갈게요.
비교분들은 노모 애드나면 노모까지 잡으세요, 그냥.
오면님 힐 좀 해주세요. 오면님 힐 같이 좀 해주세요. 지금 치님 튕기셨어요. 방역들 돌려주시고요. 자, 지하수로 가겠습니다. 빠르게 이동들 해주세요. 모벨 안 나게. 지하수로 네임드만 잡고 올라갈 거예요. 5번. 24분 20초. 24분 20, 22분 50초요. 자, 삼진 22분 50초에 시작되니까요. 삼진 강수님
예.
시간 확인하시고요. 삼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22분 50초에 삼진 시작이에요.
예.
자, 성진 뜨면은 네임드 하고요. 네임드 잡고, 기감님, 검사님도 광역 마음껏 주시고요.
힐 충분해요.
자, 1, 2보금님 수고하셨고요. 자, M 없는 분들은 M3 하셔도 되고요.
죄송한데 탄이 하나도 안 굴러왔는데? 아, 이제 굴러가는구나.
탄이 안 굴려갔다고요?
아니, 아니요. 이제 굴러오네. 자, 좀 빠른 포기 부탁드릴게요.
자, 곧 3진 떠요. 3점 여기 대로 빠른 포기 좀 해주세요. 자, 3진 곧 나와요. 3진 떴죠? 네임드 먼저 가겠습니다. 5번. 자, 광역들 마음껏 돌려주세요.
땡크 힐 주지 마세요.
자, 성벽 쪽으로 붙어주시고요. 시간이 애매하네요. 성벽에 붙어 계세요.
어글 좀 잡아주시고요.
자, 띄워줄게요.
한 대 맞고 갈게요.
5번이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성벽 쪽 붙으세요. 올라와요. 갖고 다 같이 이동할게요. 혹시 수동수 수호님 그 사진 올라가실 수 있으실까요? 있으시면, 웨이브 올라갈게요. 아, 올라가실 수 있으세요, 달콤님? 예, 예. 그럼 달콤님 수고 좀 해주세요.
그 치훈이 한 분이랑 같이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예?
치훈이 한 분이랑 사진 같이 올라가시는데.
치우님 한 분하고,
예, 수동님하고.
아, 같이 올라가시라고요?
예.
네.
잘못된 대상.
달콤님하고 새콤님 같이 올라가시래요.
저희 여기 필요한 한 분 계시니까, 그냥 막으면 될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어? 치우님 아직 안 오셨나?
바로 뛸게요.
잠깐만요. 오셨는데? 시간 체크 못했는데?
빼겠습니다.
네. 21분 몇 초에 잡았죠? 21분 몇 초에, 시간은 못 갖고 시간 체크 못했는데?
바로 전차 보실게요.
자, 위에 거 전차를 푸시기 푸시가 애매한데. 하나만 빠르게 푸시고 갈게요. 하나만 빠르게. 공을 좀 쫄아요.
기지도 하나 볼 거예요. 그냥 오세요. 바로 공성탑 대기할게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올라오세요. 아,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이쪽. 올라갈게.
기지조 그냥 빠지세요. 못 나와요.
쭉쭉 올라가세요. 붙으세요, 붙으세요. 성벽 붙으세요. 그만, 그만. 성벽 붙으세요. 쫄라요, 쫄라요. 성벽 붙으세요.
네, 싸주세요.
네, 됐네요. 곧 사진이 시작될 것 같아요.
안 사주세요. 네. 법 좋은데.
네, 사진 떴네요. 9분 22초였네요.
네, 그만 또 먹겠습니다.
빠르게 올라가겠어요.
모르겠네.
2층 아무도 안 왔어요.
2층이요? 소님하고 달콤이 올라가셔야죠. 올라가신다 했잖아요.
네. 제가 막을게요. 지금 뭐고 애드가 나서요.
빨리 안 올라가면 국사님 죽어요.
저,
지금 빨리 안 오면 죽어요. 지금 와야 돼요.
네, 지금 빨리 가셔야죠. 거기 뭐 탑 부시고 계세요, 기자님들. 네, 달콤님 뭐, 완전 못 가신다고 말씀하셨어야죠. 네, 이렇게 늦으면 안 돼요.
매우 위험한데요.
큰일 날 뻔.
20초요.
네, 큰일 날 뻔했어요.
전차 푸시고 갈게요.
18분 20초에 잡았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시간차가 감사해요. 16분 50초. 16분 50초. 아래 우리 탑 부시고 갈게요. 시간 충분하네요. 붙으세요, 붙으세요, 이쪽으로.
기지조 보세요.
네보님도 하트징 따라오세요. 5번 부시고 갈게요. 16분 50초요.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그러니까요, 그 유생님 add 나셨으면 빠르게 add가 났다 말씀해 주셨어야죠. Add 난 건 상관없는데, 그렇게 아무 말도 안 하시면은 무방비로 당하잖아요. 빠르게 말씀해 주셔야 이쪽 외부에서 올라가죠.
어디서 죽으셨지? 그리고 들어갈게요.
네, 수성절 하나.
자, 왼쪽에 3파, 오른쪽 4파. 모이면 바로 풍 주세요. 곧 80 떠요. 16분 50초. 모이면 바로 호흡 바로 풍 주세요. 자, 나왔어요.
리산드 반피밖에 없어요.
충분해요, 반피면.
일산도 피 좀 채워주시고요. 왜 이렇게 아래 쫄이 많아요? 아, 이거 부시고 외부님들 쫄 처리 좀 할게요, 같이.
예, 임사트 좀.
사파님들 아래 내려가서 같이 그냥 쫄 처리 좀 해주세요.
아니, 쫄처리 괜찮아요. 그거 다 쏴드릴게요.
예, 예, 그건 저는 상관없는데, 그거 임사트
네, 다시 리셋됐네요. 아, 왜 이렇게 불안하게 되지? 여기 쫄 좀 잡을게요, 같이.
어때요? 알겠어요.
아래 내려갈게요. 여기 용기병 부수고 사파님들 내려가고요.
치우님 거기 가시면 안 돼요.
여기 수성조하고 파시들 좀 더 도와드리세요.
먹으세요.
3파시 점수 맞출게요.
리산드가 반피밖에 없는데,
힐 좀 챙겨주세요.
지금,
그래.
사파님들 내려가세요. 사파님들 내려가세요. 3파시 점수 맞추세요.
일단 힐만.
여기 치유님들 리산드 피 좀 채워주세요. 반피밖에 없대요.
리산더 피는 충분해요.
네. 다들 뭐냐, 3파 다 내려가세요. 오미님하고 저하고 이거 부시고 갈게요. 은딜라님들 들어가고 80 드려주세요.
마이로보님,
오미님하고 같이 이거 4번 푸실게요. 4번 강습기. 오미님들 들어가셨나?
데이터 방식 나와요.
들어가서 14분 50초요. 나오겠네. 사포님 주무시냐고 물어보는데요.
쏘고 있는데요?
쏘고 있대요, 달콤님.
달콤님, 이게 몹이 원쿨에 안 죽을 때가 많아요. 한 방을 안 쏜 게 아니라 쏠 때마다 원쿨에 안 죽어서 그래요.
목포님 아까 전부터 계속 수동 가실 때 쓸데없이 애드 내셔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좀 수동이 불안하네요.
가만히 쓰시면 되는데
홍다연님.
뭔가요? 반피.
그걸 안 하시면 괜찮아요. 그냥 두 분 스킬 안 쓰면 되는데.
2차 강습 나올 거예요.
저 두 분, 여기 두 분이랑 끝나고 얘기하죠.
생각해자 시간 찍으신 분 그냥 빠지세요.
끝나고 일단 나머지 22분이 그래도 피 입으면 안 되니까요.
와이로버님.
그렇죠? 끝나고. 일단 게임에 좀 집중 좀 해주세요.
2차 강습 나와요.
그래요?
반피 나오네.
수현님 빠르게 부활 부탁드릴게요.
부활요, 부활요? 부활, 예, 부활 잘하셨네요. 피 없는 분들 뒤로 좀 빠져 계세요. 수고들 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잠시만 좀 밖으로 좀 나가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잠시만요. 네네, 수고도 많으셨습니다. 여기, 치우님들 영방 정보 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혹시 뭐 무기 바꾸실 분 계세요? 단도나 검, 뭐, 수호님 대검도 가시고, 말씀드렸듯이 검성님, 장검창, 석성님 단도. 바꾸실 분 없으세요?
예, 저 아까 그 수염님하고 예, 예, 단장 바꾸기로 했어요.
통통님, 네네. 아, 말씀하셨어요?
예.
아, 그리고 저 세 분 여기 원 안에 있는 분 좀 나가주시라니까요. <laughs> 다들 상자 가고 싶어서 그러신 거예요? 공평하게 하려니까. <laughs> 기감님 뒤로 좀 빠져주세요, 좀. 예, 예. 자, 제가 상자하겠습니다. <laughs> 아무나 여세요. 바꾸시기로 하신 분도 잘 보고 굴리시면 돼요. 링크 한 번만 해주세요, 링크. 네, 사설 권투갑이 이게 기감님들 거죠?
기갑입니다.
예, 예. 기감님. 아쉽게 무기가 안 나왔네요. 네, 모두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좀 불안은 했는데, 다행히 큰탈 없이 마무리했네요. 파상은 무한 올주니까 계속 굴리시면 됩니다. 참고하시고 파상은 무한 올주니까 질문 계속 굴리세요.
사포님, 저 수성조 달콤 소인데요.
네네.
네네.
제가 수성조 곡사포 많이 해봤는데, 뭐 한 방에 안 죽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 계속 안 쏘시더라고요. 이 수성조 입막할 때.
달콤님, 달콤님.
아,
저는 이거 보루 첫 킬 한 사람이거든요.
집중 안 하시는 거 아닌가요?
전 서버 이거 킬하는 거 제가 이거 전부 다 이거 공개한.
아, 근데.